네, 인천 포커스 오늘은 정승연 국민의힘 연수갑 당협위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자, 인천 포커스 송도에 조성되는 K-팝 콘텐츠 시티 얘기부터 해보겠습니다. 구체적인 계획이 좀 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이 주 전 지난 시간에 이 자리에서도 관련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아이에이치 인천도시공사가 보유하고 있는 송도 팔공구의 알투 블록이라고 있습니다. 이 땅과 인천경제청이 소유한 송도 십일 공구 땅을 서로 맞교환하는 논의가 진행됐는데요. 인천경제청은 이 알투 블록을 넘겨받아서 국내 연예 기획사 등과 함께 약 오피스텔을 일만 세대 정도를 개발해서 거기서 얻은 수익을 가지고 대규모 K-팝 아레나를 건립할 계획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K-팝 아레나뿐만이 아니라 엔터테인먼트 회사라든가 뭐 제작 스튜디오 등 대규모 시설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K-팝 콘텐츠 시티 하나의 도시를 만들겠다, 뭐 이런 개념인데요. 이걸 인천경제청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이게 이제 민간 수의 계약으로 가느냐, 이제 공모를 하느냐 이런 논란이 있었는데 최근에 인천경제청이 공모를 통한 입찰로 사업자를 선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네. 예, 당초에 지금 말씀하신 대로 수의 계약이냐 공모냐 얘기가 많았는데 아, 공모가 좀 특이한 것 같습니다.
음,
왜 공모로 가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애초 인천경제청하고 이 알투 블록 소유주 아이에이치 인천도시공사가 해당 부지를 특정 민간 업체의 수의 계약 형태로 매각하는 방안을 협의했다는 의혹이 나왔는데요.
네. 네. 예.
이 수의계약 방식으로 토지 매매를 고려하면서 사업자에게는 감정가보다 조금 낮은 가격으로 매각하는 특혜를 주는 것이 아니냐 이런 의혹이 일었던 것이죠.
예.
이에 대해서 최근에 인천경제자유구역청장은 사업의 공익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공개 경쟁 입찰을 고려하지 않았다라는 이유를 밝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공개 입찰 경쟁으로 부지를 매각할 경우에 토지 그 금액만 올리는 경우가 많이 발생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그 어떤 공익시설도 구축하기가 어렵다, 뭐 이런 논리를 내세운 거죠.
네.
근데 이러한 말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논란이 일게 되니까 결국은 경제청이 이 알투 블록과 그 인근의 비원, 비투 블록을 공모를 통해서 개발을 진행하겠다라고 이제 한발 후퇴해서, 어, 확실히 밝혔습니다.
예, K-팝 콘텐츠 시티 중요한 건 이게 잘 돼야 될 텐데 좀 걱정스러운 건 비슷한 게 이미 있습니다. 지금 경기 고양에 있고 어, 서울 창동에도 있고 부산에도 추진 중인데 지금 인천이 제일 늦게 추진이 되는 거잖아요. 지금 차별화가 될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사실 뭐 K-팝 붐을 타고 지금 말씀하셨듯이 인천뿐만 아니라 서울, 경기, 부산, 어, 표에 나오고 있는데요.
네.
이런 광역 지자체들이 경쟁적으로 이 초대형 공연장을 아레나 건설에 뛰어들었는데요.
네.
인천만 보더라도 송도 K-팝 콘텐츠 시티 외에도 청라와 영종국제도시에서도 비슷한 어, 대규모 개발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예.
서울에서는 이러한 대중음악 전문 공연장인 창동 서울 아레나를 짓기로 했고요. 부산도 이만 석 규모의 최첨단 아레나 공연장을 포함한 복합문화단지를 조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현상들이 팔 년 전에 경기도와 고양시 씨제이그룹이 K-팝 전문 공연장 씨제이 라이브시티를 조성을 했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방탄소년단이라든가 블랙핑크와 같은 K-팝 아이돌들의 인기가 전 세계적으로 하늘을 찌르면서 이제 지자체들이 이런 것들 좀 베끼기식으로 아레나 건설에 뛰어든 것이 아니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는 것이죠.
네. 네.
결국 이제 몇 조 원이나 드는 이런 대규모 사업을 볼 때, 어, 미래 사업으로서 K 콘텐츠가 영원한 인기를 누리면 좋겠습니다만 그런 것들도 결코 낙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렇죠.
또 가까운 거리에 이런 대형 공연장을 열어두고서 과연 수익성과 사업성을 담보할 수 있겠느냐, 그러한 많은 또 문제가 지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하수 처리장 얘기 좀 해보죠. 인천 곳곳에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송도, 남향, 승기 하수 처리장이 특히 논란인데, 자, 어떤 이유에서 하수 처리장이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이 하수처리수는 하수처리장으로 유입된 그 더러운 물을 재이용할 수 있도록 정화한 물을 얘기를 하는데요. 이 정화한 물을 가지고 농공업 용수라든가 일반, 어, 잡용수 등에 사용이 됩니다. 어, 이에 오천 톤 이상의 하수가 유입되는 하수처리장은 물의 재이용 촉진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일명 물재이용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법에 따라서 일일 처리량의 십 퍼센트 이상의 물은 반드시 재사용해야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인천시가 관리하고 있는 하수처리장 열네 곳이 있는데요. 그중에서 승기, 남항, 송도 포함한 다섯 곳은 이 의무를 지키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네.
그 이유를 살펴보면은 이 다섯 곳은 지난 이천십일 년에 이 법 개정이 이루어지기 이전에 지어졌기 때문에 의무 대상이 아니다라는 게 첫 번째 이유고요. 또 하나 인천환경관리공단이 직접 관리하고 있는 승기와 남항 하수처리장 같은 경우는 시설이 너무 노후화되어 있기 때문에 물을 개선할 수 있는 능력도 턱없이 부족하다.
예.
뭐 이런 이유 때문에 그걸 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예, 뿐만 아니라 공촌 하수 처리장도 인천시에 좀 골칫거리가 되고 있다. 이 얘기는 여러 가지 청라 국제도시 내 개발 사업들이 나오면서 어, 처리 용량이 급증한다라는 문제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청라국제도시를 포함한 인천 서구가 각종 도시개발이 집중되면서 지난 사월에 인구가 육십만 명을 돌파했는데요.
네.
이곳에 있는 공촌 하수처리장도 이러한 인구 증가와 각종 시설들이 유치가 되면서 그 처리 용량이 앞으로 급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결국 하수 처리 시설을 늘리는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는데요. 결국 비용이 문제인 건데요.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을 청라국제도시에 들어설 뭐 스타필드라든가 로봇랜드, 그다음에 서울 아산병원 등 원인자에게 물리는 협의가 진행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인천시는 이천이십칠 년에 스타필드 청라, 그다음에 이천이십구 년에 아산병원이 들어서는 청라 의료복합타운 개원, 이런 것들이 지금 이어지고 있는데요. 음. 그때 대규모 하수처리 시설 규모가 아, 예상이 됨에 따라서 그 연, 올해 연내에 증설되는 비용을 어떻게 분담할 것인가를 일단 확정을 하고 나서 이러한 하수처리장 증설에 착공하겠다, 이러한 구상을 밝히고 있습니다.
예, 물리적으로 뭐 늘리는 방법밖에 없군요. 이 하수처리장 문제가 인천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네.
모든 지자체들이 같이 겪고 있는데 많은 인구 유입이 있는 곳에서는 특히 큰 고민이고 어, 지금 뭐 청라처럼 새로운 개발 사업들이 있는 곳은 더 그렇습니다. 좀 장기적인 플랜에서 이 문제를 고민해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습니다. 우선 뭐 두 가지 각도에서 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하수를 이제 발생시키는 쪽, 조금 전에 얘기 드렸습니다만 그 대규모 시설들이 들어올 때 엄청난 하수가 발생되지 않습니까?
네.
그럴 때는 결국 원인자 부담 원칙, 특히 많은 하수를 발생시키는 쪽에서 더 많은 비용 분담을 하는 것이죠. 이것을 대원칙으로 해서 비용을 합리적으로 분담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네.
또 하나는 이제 하수 처리장을 증설하고 또 새롭게 어, 신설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걸 이제 수용하는 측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마당에 이런 혐오 시설이 들어오는 걸 굉장히 꺼리는 님비 현상이 심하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는 굉장히 중요한 과제가 되겠습니다. 특히 인천처럼 어, 대규모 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고 인구 유입이 늘어나는 곳에서는 이러한 것들이 더 큰 문제가 되는데요. 결국은 하수를 발생시키는 기업이나 기관에 대해서는 충분한 규모의 비용을 분담시키는 게 첫 번째 과제가 되겠고요.
네.
그 재원을 바탕으로 해서 수용하는 측에 대해서는 파격적인 지역 발전 인센티브를 제공함으로써 그런 것들을 수용할 수 있도록 문제를 풀어가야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자, 이번엔 부동산 시장으로 시선을 좀 옮겨보죠. 삼 기 신도시 필지 가운데 처음으로 민간에 공급된 인천 계양지구 두 개 블록에 많은 건설사들이 몰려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다시 집값이 반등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부동산 시장 변화의 방증으로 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최근 인천 계양지구 두 개 블록에 총 열다섯 개나 되는 건설사가 몰려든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네.
또 일부 지방 공공택지를 보더라도 건설사 참여도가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난해 하반기 그리고 하반기 이후 최근까지를 보면 이런 공공택지 분양시설이 상당히 얼어붙어 있었거든요.
올 이월까지만 하더라도 수도권에서 스물한 개 필지가 미분양으로 남아있을 정도로 상당히, 에, 냉각돼 있었는데요. 따라서 올해 본격적으로 공급되는 이 삼 기 신도시 택지 역시 계약이 좀 쉽지 않을 거라는 예상이 있었는데 이번에 계양지구 두 개 블록에 이렇게 많은 건설사들이 몰리면서 어, 이제 미분양 공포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고 있는 것이 아니냐. 많은 공공택지들이 유찰, 유찰되었던 지난해 말과는 분위기가 상당히 달라졌다. 이런 기대 심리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공공택지 지금 뭐 핫한 상황인 것 같은데 그래서 관련 의혹도 지금 나오고 있는 것이 일부 건설사가 이 공공택지를 분양받기 위해서 어, 소위 벌떼 입찰 수법을 썼다 이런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어요.
네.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공공택지라는 곳은 합리적 가격에 주택을 공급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요.
네.
가격을 사전에 정해놓고 추첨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한다는 점, 특징이 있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민간 경쟁 입찰과는 차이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것을 이용을 해서 지금까지 많은 건설사들이 추첨으로 이루어지는 공공택지 낙찰 가능성을 높이기 위해서 자신들의 계열사들을 동원해 가지고 함께 응찰에 나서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벌떼 입찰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이제 그런 문제들이 비일비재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일부 건설사들이 인천의 검단 신도시와 영종 하늘도시에 공급된 공공택지를 이러한 벌떼 입찰 수법으로 낙찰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되고 있고요. 이 건설사들은 인천 경기 지역 외에도 대전, 부산, 군산 이러한 곳에서의 공공택지에 대해서도 같은 방식으로 낙찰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예, 이 벌떼 입찰 문제를 가볍게 볼 수 없는 것이 뭐 분양가가 올라간다든가 요즘 뭐 순살 아파트 문제 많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다. 네.
시공 과정에서 어떤 뭐 공사비 절감 등 여러 가지 문제가 나올 수도 있고 결국 분양받은 소비자한테 피해가 갈 수 있는 문제라고 보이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공공택지, 특히 서민들에게 공급되는 그런 주택 관련된 이런 건설이 상당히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서 최근에 국토부가 과거 사례들도 살펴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우선 이천십팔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 어, 벌떼 입찰 의심 사례를 조사를 했고요. 더 거슬러 올라가서 이천십삼 년에서 십칠 년 사이 공공택지에 당첨된 건설사들도 전수조사하겠다는 방침을 밝히고 있습니다. 또 벌떼 입찰을 막기 위해서 지난해 시월부터 시행되고 있는데요. 일사일필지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수도권 전역과 지방광역시로 확대할 계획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 일사일필지 제도라는 거는 한 개 필지 추첨에 참여할 수 있는 어, 모기업과 계열사의 개수를 한 개로 제한하는 거죠. 그러니까 계열사들을 데리고 벌떼 입찰을 할 수 없게 근본적으로 만드는 것인데요.
네.
현재는 수도권 규제 지역과 과밀 억제 권역의 삼백 가구 이상의 공공주택 용지에만 이 제도가 적용되고 있는데 이걸 이제 전국적으로 확산시키는 거죠. 아, 이걸 통해서 결국은 이 벌떼 입찰이라는 것이 계열사 설립과 그 계열사를 유지하는 데 들어가는 경비를 분양가에 전가하게 되는 그러한 원인으로 지목이 되면서 건설사의 대표적인 불공정 행위 중 하나로 지적이 되어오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
따라서 이러한 시장 공공질서를 바로 세우고 이러한 불법 행위들을 근절할 수 있도록 향후 국토부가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라는 생각이 됩니다.
네, 법적, 제도적 정비를 통해서 소비자가 피해를 입지 않도록 좀 어, 마련이 돼야 되겠습니다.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정승연 위원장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